<laughs>
내가 아무 생각 없이 활활활을 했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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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간다. <laughs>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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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이겼다. 벌써 이겼다.
지렁지.
끝났어. 끝났어. 내가 파라를 잡을게.
끝났어 우리.
아, 유튜브에 올려.
진짜로?
올려, 올려, 올려.
왜 올려? 왜 올려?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뭐야, 규주 유튜브 채널 만들었대.
진짜로?
아, 실명 말하면 안 돼. 통 하나 씨.
<laughs>
앞에 <laughs> 편집해, 편집해.
아, 근데 나 너무 못해.
애칭으로 하자, 애칭.
이거 거점 맵에서 진짜 못해.
실제 이름이 아니라 애칭으로 하자. <laughs> 아, 이번만 말고 다음 판부터 올리면 되지.
맞아.
유의하고 내가 하나 사과로 볼게. 하나랑 사과 오케이. 난 디바 20. 오케이.
개웃겨.
아, 송 하나씩 빡케어 가겠습니다. 아, 상대 파라가 아, 모르겠네요. 있는지 없는지. 있네요. 아, 이걸 먹어주나요? 아, 잡았죠, 루시우? 자, 파라 잡겠습니다, 형님들. 아, 메르시부터 잡을게요. 일단 재워놓을게요. 우리 브리기트 바로 깨었네요. 디바 케어 돼요. 자, 라인 힐 밴, 라인 피 없어요. 라인 피 없어요. 뒤에 맥크리 있네요. 아, 케어 돼요. 송 하나씩 케어 돼요. 아, 잘했어요. 파라 재웠어요. 자, 메르시 힐 밴이에요. 메르시 힐 밴이에요. 메르시 힐 밴이에요. 좋아요. 라인 피 없어요. 라인 피 없어요. 아, 좋아요. 아, 송 하나씩 케어 됩니다. 근데 케어보다는 제가 그냥 잡을게요. 아, 못 잡겠네요. 뺄게요. 아, 잡았어요. 아, 파라 수면이 없어가지고.
안타깝지만
아, 파라 잡았어요. 파라 무빙이 없네요. 아, 메르시 재울게요. 아, 재웠어요. 힐 밴 넣을게요. 자, 힐 밴 넣었어요. 한 대 맞췄어요. 힐, 나이스. 아, 송 하나씩 케어 됩니다. 아, 뽕 드렸어요. 아, 우리 딜라인. 아, 메르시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살렸어요. 송 하나씩 수류탄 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미안해요.
아, 우리 39%밖에 못 먹었거든요. 아, 우리 파라 힐 했고. 자, 라인 들어오면 재울게요. 아니, 우리 맥크리 병신 새끼. 아, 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나이스 자폭이죠? 아, 지렸고요.
아, 나이스.
라인 반피에요. 아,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어, 위도 있어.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이거 못 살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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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위도 있어요.
말끔히
자, 천천히 합시다. 자, 맥크리 한 대. 천천히 합시다. 벌써 70%예요. 자, 라인 왼쪽 흰방으로 들어오고 있고, 맥크리 제가 케어하고 있어요. 아, 맥크리, 아, 케어했어요. 우리 디바 봐줘야 돼요. 야, 나 흰방으로 들어오는데? 재울게요. 재웠어요. 자, 주는 방법 빠졌고, 이거 힐 밴 먹을게요. 갑시다. 아, 좋아요. 뒤에 바라 발키리. 발키리 컷. 아, 우리 디바 꿀잠이에요. 자, 아나 힐 밴이요. 아나 필이요. 잡았어요. 아, 좋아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먹었지? 와, 먹었어요.
점수
아, 자탄 먹어버렸죠?
0. 눈 크게 뜨고 잘 보라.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아, 근데 이 맵은 라자가 좋아서 질 수도 있어.
이제부터 죽여볼까?
한 번 입구 막히면 답이 없어져서 여기는.
5, 4, 3, 2,
위맥인데 정면 싸움 하겠지.
2라운드. 거점을
한다고 생각하고 해야겠다. 아, 이게 정말 소름 돋죠? 이거 살려도 돼요. 살려도 돼요. 살려도 돼요. 지금 빨리 살려, 빨리, 빨리, 빨리. 아, 송하나씨 거기 힐 안 됩니다. 조심하세요. 루시오 필. 너무 아깝고요. 아, 디바 빡케어 중이에요. 아, 우리 위도 죽었죠? 빠르게 갑시다. 잠깐 셀프 빠졌죠? 힐 밴이에요. 힐, 나이스. 잘 막았고요. 자, 재워놨어요.
아, 미안, 미안, 미안. 터졌다, 터졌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맥크리 에임 씨발 실한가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럴 때가 아니에요.
우리 파라 살려도 돼요. 파라 살려도 돼요. 파라 살려요. 뭐야, 아군빠가 존나 어디 갔어?
콜 없어, 콜 없어.
아군빠가 존나 어디 갔어? 우리 맥크리 죽어요. 살렸어요.
어, 나 힐, 나 힐 좀.
살렸어요. 뒤에 모이라 있어요. 거점 뒤에. 겐지도 있어요.
겐지.
겐지 재웠는데? 뭐지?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아, 낙사 조심해요. 자, 힐 밴 넣을게요. 넣었어요.
우리 브링기티.
아, 재웠어요. 아, 누구 줘야 되죠, 뽕? 그냥 드릴게요. 아, 나이스해요. 술탄 잡았어요. 아, 나 수면 없어요. 알아서 잡으세요. 오케이.
최고의 플레이.
<laughs> 상대나 우리나 에임이 다 호구예요. 아니, 이게 씨발 말이 돼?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와, 연상포. <laughs>
어. 야, 솔직히 트레랑 뭐야?
와,
트레랑 저 뭐야?
난리 났다.
루시우가 때렸으면 맥크리 죽었겠다.
뭐야, 이게.
케어도 제대로 못 받았는데.